장점이 있었는데? 하지만 메롱 못, 못, 못 먹지?
체스 들고 있어, 웅이는? 태지는?
메롱.
태지 체스 들고 있어.
메롱.
자, 오늘은
네.
네. 못 가지?
한강식당 가서
한쪽이 가면 되지. 못 가지?
떡볶이도 있고, 어, 너희 떡볶이나 어묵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네. 먹자. 해.
우리 빙수도 먹고 밥도 먹자. 김밥도 있어.
체크.
김밥, 아보카도 김밥?
못 가, 거기.
김밥도 종류가 많네.
짱.
돼지 불고기, 불고기밥, 김치볶음밥,
어, 체크.
빵.
그래?
잡채, 돈가스, 치킨도 있어.
그렇다면은 도망갈 곳은 두지 않을 곳인데 힌트가 있나봐.
비빔국수, 냉면, 라면, 김치.
뭐지? 얘를 먹을 거?
못 가지.
어떻게? 어허, 그렇다면 오빠한테 아이디어가 한 개 있는데.
이따가 여기서
일로 가는 애가 누구냐면
순두부찌개도 있고,
그거 눌러봐.
바로 바로 그런데 잠깐만,
만두, 짬뽕,
갈 곳은 한 개밖에 없어.
유두김밥,
못 간대?
타이푸드도 있네.
오호.
다 못 가.
프라이드 포크, 프라이드 포크도 맛있겠다.
오, 알겠다. 알겠다, 태자. 하.
저중이야? 알겠다.
빙수, 이거 먹으러 왔지.
아싸, 먹어야지.
매요.
잠깐만요.
워터멜론, 인절미,
아,
이건 중국.
고기, 나 치킨에.